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요거 제법 큽니다. 한 9자 정도 봅니다, 선장은. 빅토리호 좀 멀리 왔습니다. 이 돌돔이네. 돌돔 벤자리 잡으러 왔습니다. 감아주시고, 자, 벤치입니다. 공수합니다. 이 정도 같으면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어디서 오셨습니까?
파주에서 왔습니다.
파주, 경기도 파주. 오늘 숙소 사용하시고 불 끄고 나왔습니까? 그냥 나왔습니까?
불 다 껐습니다.
예, 그거만 하시면 됩니다. 에어컨 틀어놔주신 분은 에어컨 끄시고, 뭐 숙소 나름 시설이 괜찮을 텐데 뭐 설만했습니까?
네, 괜찮았습니다.
예, 숙소를 설만했다고 말씀하십니다. 파주에 오셔갖고 댓글은 잡아가셔야 되는데 똑바로 드세요. 자, 참돔으로 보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두 분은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. 자, 낚시 처음 낚시하시는 사장님 어디서 오셨습니까?
창원이요.
창원에서 오셨습니다. 지금 돌돔하고, 예, 참돔하고, 자, 요거는 조금 힘 좀 씁니다. 자, 내리면서 감고 살짝 들고, 자, 요거 힘 좀 씁니다. 오늘은 자, 고급 어종 잡으러 왔습니다. 이거 요거에 참돔으로 보이는데 좀이네, 혹도. 자, 요쪽으로. 자, 요 기아디 귀한 놈입니다. 요거는 집에 가서 미역국을 끓여 드세요. 미역국을. 예, 축하드립니다. 손맛 보셨어요? 파주에서 오신 사장님들 잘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빈손으로 가볍게 오셔가지고 숙소에서 주무시고, 낚싯대도 다 렌탈 하시고, 선장이 바늘 목줄 다 제공해 드렸습니다. 바짝 들고 내리면서 감고, 자, 그거만 하면 고기 잡아갑니다. 똑바로 드세요. 와이 참돔만 올라올까? 자, 딱 후라이팬 사이즈만 올라옵니다. 어째? 큰 놈도 아니고. 예, 축하드립니다. 한 마리 땡깁니다. 요거 힘 좀 씁니다. 요거는. 손맛이 뭐 같습니까?
혹돔 같은데.
혹돔. 자, 한번 봅시다. 혹돔 맞네. 에이, 참네. 야, 혹돔 3마리입니다. 혹돔은 미역국끼리 드세요. 자, 혹돔입니다. 네, 빅토리호 오늘 꼴방치고 왔습니다. 오늘 대상어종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혹돔 사이즈 좋은 놈 한 마리, 그 다음에 뺀지 2마리, 꼴레기 4마리. 오늘 꼴방 이유는 선장 자리 선택의 실수입니다. 오늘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.